왠지 소리 줄여야겠다.
세트 소리 난거 맞지?
어?
세트 소리 난거 맞지, 소리?
어. 왜 들렸냐?
아, 어, 들려.
아, 미치.
뭐임? 어, 상쾌. 이거나. 그래도.
그것 때문에 좀 말이 많았어.
음. 전부, 전부. 왜 그래? 그 레이저.
인간들 따라가.
뭐야?
뭔 일이야, 쟤는 도대체.
이거는 확보. 나쁘지 않, 못 봤다. 딸려있네. 오, 포탑이랑 같이 사람 죽임. 뭐임? 뭐임? 와, 대박. 방금 에반데? 에반데?
방금 졸리 졸리.
아, 테이 뭐함.
Wow. Triple kill.
어, 뭐야, 왜?
어, 잠깐만.
얼었다. 와, 대박.
사랑이 뭐야?
테이 대박.
아니.
와, 미쳤다.
어떠한 목적에 어떤 조건에 어떤 결과인지를 대표적인 조건, 결과.
소인가 본데? 꽃가리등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너무 어려운데, 맞추기가?
응, 나 헬파티인데? 그래서 단.